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아침에 일어나 무슨 옷을 입을지, 어떤 음식을 먹을지, 누구와 시간을 보낼지, 그리고 어떤 목표를 위해 하루를 보낼지를 정하죠. 하지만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내가 내리는 이 선택들, 정말 나를 위한 것일까? 아니면 단순히 주변 환경에 휩쓸려 살고 있는 걸까? 수천 년 전 고대 철학자들은 바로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행복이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은 시대를 초월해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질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현대에 살고 있지만 인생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선 고대 철학자들의 지혜를 되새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의 생각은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에도 강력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인생의 나침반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서양 철학의 기초를 닦은 세 명의 철학자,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들이 남긴 지혜를 통해 자기 이해, 깨달음, 그리고 행복에 대해 탐구해 보려 합니다. 그들의 사상을 이해하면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정말 나는 나를 알고 있을까요? 플라톤은 우리는 동굴 속에서 그림자만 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나는 과연 진실을 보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반복적인 습관에서 나온다고 말했죠. 나는 지금 행복해지기 위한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지금 진정한 나 자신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지금까지 우리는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그렇다면 함께 떠나봅시다. 인생을 바꿀 철학적 통찰의 세계로. 여러분은 스스로를 얼마나 잘 알고 계신가요? 지금 떠오르는 생각들, 감정들, 그리고 삶의 방향까지 나는 진짜 나를 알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단지 내가 보고 싶은 모습만을 믿고 있는 걸까요? 수천 년 전 고대 아테네의 거리에서 한 철학자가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의 이름은 소크라테스. 그는 왕이나 장군도 아니었고 많은 재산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죠. 하지만 그는 단 하나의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질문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정의란 무엇인가? 용기란 무엇인가? 행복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사람들은 자신 있게 대답했죠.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또 다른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말한 정의는 언제나 옳은가? 진정한 용기와 무모함의 차이는 무엇인가? 질문을 받을수록 사람들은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 깨닫게 되었죠. 아, 나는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구나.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 이것이 바로 소크라테스 철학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질문에는 확신을 갖고 대답하기 어렵죠. 나는 어떤 삶을 원하는가? 나는 왜 이런 선택을 했는가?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이 있나요? 소크라테스는 끝까지 사람들에게 생각할 기회를 주려 했습니다. 그가 남긴 가장 유명한 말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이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그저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고민해야 한다는 의미죠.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바쁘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삶이 정말 내 삶이 맞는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을까요? 소크라테스라면 이렇게 물었을 겁니다. 너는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에 맞춰 살아가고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는 소크라테스의 지혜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자신의 신념과 가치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라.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돈, 명예, 가족, 자유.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그 답을 찾아보세요. 둘째, 하루의 끝에서 스스로에게 질문하라. 오늘 나는 어떤 생각을 했는가? 어떤 결정을 내렸으며 그것이 나의 가치관과 일치하는가? 셋째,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되 맹목적으로 따르지 말라. 소크라테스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스스로 답을 찾도록 도왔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스스로 깊이 생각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얼마나 잘 알고 있나요? 지금 당장 거울 앞에 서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그 답을 찾기 위해 오늘부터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세상, 이것이 과연 진짜일까요? 우리가 당연하다고 믿는 것들, 뉴스에서 보는 이야기, 에스엔에스에서 접하는 정보, 학교에서 배운 지식, 주변 사람들이 말하는 상식. 과연 이것들이 모두 진실일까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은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설명하기 위해 동굴의 비유를 들었죠. 플라톤의 동굴 속에는 몇 명의 죄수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태어나서부터 줄로 묶여 동굴 안에 갇혀 있었어요. 그리고 오직 앞에 있는 벽만 바라볼 수 있었죠. 그들 뒤에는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고 그 불꽃 앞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들고 지나갑니다. 하지만 죄수들은 직접 그 물건을 볼 수 없었어요. 오직 벽에 비친 그림자만 볼 수 있었죠. 그리고 그들은 평생 동안 그림자만을 보며 살아왔기에 그것이 세상의 전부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에게 의자란 실제 의자가 아니라 그림자의 형태였습니다. 나무란 바람에 흔들리는 그림자의 모습이었죠. 그렇다면 만약 그들 중 한 명이 줄에서 풀려나 동굴 밖으로 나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처음엔 눈부신 태양빛을 보며 혼란스러워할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평생 진실이라고 믿었던 것이 단지 그림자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겠죠. 그제야 그는 세상이 훨씬 더 넓고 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동굴 속에서 그림자만 보고 있다고 착각한다. 플라톤은 이 비유를 통해 우리도 죄수들과 다를 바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뉴스, 에스엔에스, 학교 교육, 주변의 통념을 통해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진실이라고 믿죠. 하지만 그것이 진짜 현실일까요? 아니면 단지 그림자일 뿐일까요? 여러분은 인터넷에서 떠도는 정보를 그대로 믿으시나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쉽게 영향을 받진 않으신가요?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수많은 이야기들. 그 중에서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그림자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플라톤은 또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만약 동굴을 빠져나온 사람이 다시 동굴로 돌아가 죄수들에게 밖에는 더 넓은 세상이 있다고 말한다면 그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마 그를 미친 사람 취급하고 심지어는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평생을 그림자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것이 진짜 현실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동굴을 벗어날 수 있을까요? 플라톤의 가르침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다양한 책을 읽고 여러 관점을 배우라. 우리는 한 가지 시각으로만 세상을 바라보곤 합니다. 하지만 철학, 과학, 역사, 심리학 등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쌓으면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둘째, 편견에서 벗어나 새로운 환경과 사람들을 경험하라. 플라톤이 말한 동굴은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익숙한 환경을 뜻하기도 합니다. 새로운 경험을 통해 더 넓은 세상을 직접 만나보세요. 셋째, 이것이 정말 진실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라. 우리는 매일 수많은 정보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정보가 그림자일 가능성은 없을까요? 어떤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맹목적으로 믿기보다 한 번 더 의심하고 스스로 생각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진실이라고 확신하나요? 여러분의 동굴은 어디인가요? 그리고 그 동굴에서 벗어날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은 행복하신가요? 우리는 늘 행복을 원합니다. 행복해지고 싶어서 돈을 벌고 더 나은 직장을 찾고 사랑을 하고 좋은 음식을 먹고 여행을 떠나죠. 하지만 이 모든 걸 해도 왜 우리는 때때로 공허함을 느낄까요? 왜 행복은 순간적이고 지속되지 않을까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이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삶의 목적이며 그것은 우리가 반복하는 행동에서 나온다. 즉, 행복은 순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그는 진정한 행복을 유다이모니아라고 불렀습니다. 단순한 기쁨이 아니라 스스로 성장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자체에서 오는 깊고 지속적인 만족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유다이모니아를 이룰 수 있을까요? 아리스토텔레스는 그 해답을 습관에서 찾았습니다. 우리는 반복적으로 하는 것에 의해 결정된다. 그러므로 탁월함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습관에서 나온다. 여러분이 아침에 눈을 뜨고 하는 첫 번째 행동, 출근길에서 무심코 듣는 음악, 식사 후에 하는 작은 습관들.
이 모든 것이 모여 여러분의 하루를 만들고 그 하루들이 모여 여러분의 인생을 만듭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죠. 매일 책을 읽고 꾸준히 운동하며 자신의 목표를 점검하고 하루를 계획합니다. 이런 습관들이 쌓여 결국 그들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든 것이죠. 반대로 나쁜 습관은 어떨까요? 우리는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몇 시간씩 에스엔에스를 스크롤하고 계획 없이 유튜브를 보다 하루를 낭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바꿔야지라고 생각하지만 그 내일은 좀처럼 오지 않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은 습관을 만들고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첫째, 매일 아침 하루의 목표를 정하라. 계획 없이 사는 하루는 목적지 없이 떠나는 여행과 같습니다. 하루의 시작을 내가 오늘 이루고 싶은 것을 정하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둘째, 좋은 습관을 루틴으로 만들어라. 책을 읽는 것, 운동하는 것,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 이런 것들을 매일 반복하세요. 처음엔 어렵지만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몸에 익게 됩니다. 셋째, 단기적인 쾌락보다 장기적인 성장을 선택하라. 즉각적인 즐거움을 주는 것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긴 호흡으로 봤을 때 나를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지금의 작은 선택이 미래의 나를 만듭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습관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행복은 하루아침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좋은 습관을 쌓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을 바꿀 작은 습관은 무엇인가요? 오늘부터 실천할 첫 번째 좋은 습관은 무엇인가요? 오늘 우리는 세 명의 위대한 철학자를 통해 삶의 중요한 질문들을 마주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자신이 무엇을 알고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다면 결국 남들이 정해놓은 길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를 아는 것이야말로 인생을 진정으로 살아가는 첫걸음이죠.
플라톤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동굴 속 그림자만 보고 있다고 착각한다. 당신이 믿고 있는 진실은 정말 진실일까요? 우리는 미디어, 사회적 통념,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에 갇혀 살아갑니다. 그 틀에서 벗어나야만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반복하는 행동에서 온다. 우리는 단 한 번의 선택이 아니라 매일 반복하는 습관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 인생이 되고 그 인생이 곧 우리의 행복을 결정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여쭙겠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자기 성찰, 플라톤의 깨달음, 아리스토텔레스의 습관 철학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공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질문을 하셨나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첫 번째 질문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장 인상 깊었던 철학자의 조언은 무엇이었나요? 혹은 여러분이 요즘 가장 고민하는 철학적인 질문은 무엇인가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깊이 있는 철학 이야기, 그리고 삶을 바꿀 질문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